네, 오늘은 어, 체스닷컴에서 천팔백 대 경기 English 오프닝을 써서 이긴 경기를 하나 리뷰해 보도록 할, 할게요. 일단 English 오프닝 홍보를 좀 하자면 English 오프닝의 좋은 점, 장점은 뭐냐면 지루하지가 않다. 왜 지루하지가 않느냐 하면은 폰 구조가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요. 어, 하나로 예로 들면은 런던 시스템을 예로 들면은 항상 거의 대부분 칼스버드 구조만 주구장창 나오게 되죠. 그치만 English 오프닝을 사용하게 되면은 폰 구조가 다양해서 다양한 계획, 다양한 middle game plan에 대해서 좀 어, 익숙해질 수가 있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레벨이 되면은 오프닝 공부를 해야 되겠지만 어, 저도 아직 오프닝 공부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중요성을 못 느끼고 있어요. 천팔백 대지만. 장점은 뭐 폰 구조로 예를 들면은 폰 구조가 뭐 고립된 폰도 나오고 매달린 폰 구조도 나오고 또 Sicilian Dragon처럼 백이 dragon을 가지고 있는 dragon 구조도 나오고, 예를 들어서 뭐 요런 형태, 요런 형태로 dragon structure도 나오고 또 여차하면 마록지 bind 구조도 나오게 됩니다. 이포를 쓰지 않았는데도 요런 마, 마록지 bind 구조도 나오게 되고 또 어쩔 때는 King's Indian Defense 구조, 완전히 닫힌 완전히 닫힌 요런 구조가 또 나오게 돼요. 요런 구조도 나오게 되고 슬라브도 나오게 되고 또 칼스버드도 나오게 되고 아주 여러 가지 폰 구조가 나오면서 어, 그 구조에 따른 어떤 계획을 계획법에 좀 익숙해질 수가 있다. 요게 장점이고, 단점. 단점은 뭐냐? 단점은 일단 좀 폰 구조가 다양하기 때문에 오프닝을 깊게 파는 것이 좀 어렵다. 오프닝을 깊게 파는 것이 어렵다. 근데 요것이 또 장점이자 단점이에요. 왜냐면 장점이다 단점인 이유가 상대도 몰라요. 상대도 모름. 나도 모름. 상대도 모르고 나도 모름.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단순히 그냥 오프닝 원칙에 따라서 플레이하게 됩니다. 어, 뭐 다른 오프닝을 예로 들게 되면 다른 오프닝을 예로 들게 되면 뭐 퀸즈 갬빗을 한다. 퀸즈 갬빗을 한다 하면 이제 흑이 슬라브 갈 수도 있고 세미 슬라브 갈 세미 슬라브를 갈 수도 있고 타라시 디펜스를 갈 수도 있고 세미 타라시를 갈 수도 있고 King's Indian Defense를 갈 수도 있고 또 어, 단순히 Queen's Gam, Queen's Gambit Decline으로 갈 수도 있고, 또 Queen's Gambit Accepted로 갈 수도 있고, 어, 이렇게 여러 요 요렇게가 나오게 되는데, 이제 상대방이 디포는 자주 나오기 때문에 상대방이 요런 오프닝 중에서 하나 정도는 좀 잘 알 거기 때문에 나도 백 입장에서 플레이하는 입장에서 좀 공부를 해야 된다. 오프닝 공부하는 걸 좋아하시면은 이제 디포나 이포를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오픈 이포를 쓴다라고 하면은 오픈 게임으로 갈 수도 있고, 오픈 게임에서 뭐 지오코 피아노, Traxler Attack, 그리고 루이 로페즈, 그리고 Sicilian, Scandinavian, 뭐 요런 거를 상대방은 요러, 요 여러 오프닝 중에서 하나만 팔 텐데 나는 이거를 다 대응 방법을 알아야 되니까 그거에 대해서 오는 또 좀 오프닝 공부에 대한 압박감이 있죠. 이 Sicilian만 해도 굉장히 많죠. 알라핀도 있고 오픈 Sicilian만 해도 쉐베닝겐, 슈베시니코프, 뭐, 뭐 Dragon, Sicilian Dragon, 엑셀 Dragon, 타이마노프, Sicilian 칸 굉장히 많기 때문에 공부 양이 많다. 단 반면에 English는 공부를 안 해도 된다. 왜 안 해도 되냐? 나도 모르고 상대도 모르기 때문. 나도 모르고 상대도 모르고 플러스 플러스 인공지능 엔진이 좋아하는 엔진한테 검증받은 오프닝이에요. 엔진이 아주 상당히 애용하는 오프닝이 바로 요 English 오프닝이다. English 오프닝. 처음 시작이 씨포로 하는 English 오프닝이다. 이렇게 어, 홍보를 하고 일단 경기로 한번 들어가 보면 씨포, 이파이브 하면서 서로 나이트 꺼내고 나이트 꺼내고 나이트 나왔을 때 상대방이 이렇게 폰을 밀었어요. 요 폰 미는 수는 어, 꽤 자주 나오는 것 같아요. 한, 한 열 판 중에 한 두 판 정도는 이런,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요 폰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도망가고 또 지키고자 왔지만 여기 씨포 폰이 와 있기 때문에 잡고 잡고 다시 되돌아가면서 잡으면 이제 one pawn up인 상태죠. 흑은 여섯 개, 백은 일곱 개, 거기에다가 센터 two pawn, 상대방은 센터가 없고. 그렇지만 지금 엔진 평가치를 보시면 어, 영 점 오 점 밖에 안 돼요. 게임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았을 때가 영 점 이 점이니까 영 점 삼 점 이득이다. one pawn up이지만 one pawn up이지만 고작 영 점 삼 점 이득. 영 점 삼 점 이득이라고 하면은 뭐 그냥 한 수, 한 수 정도밖에 차이 안 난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큰 이득은 아니다. 그래서 보통 one pawn up을 가지고 있을 때 마인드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보통은 기물 이득을, 기물, 기물 점수 이득을 봤다라고 한다면 기물 교환하는 거에 좀 초점을 맞추게 되죠. 왜냐면 내가 기물 점수가 앞서 나가면 기물이 교환될수록 그 차이점이 더 두드러지기 때문에. 그렇지만 기물 이득을 봤을 때 기물 교환하는 거는 어, 나이트나 비숍처럼 좀 점수가 큰 기물, 삼 점 이상인 기물을 교환했을 때 기물 교환하는 것이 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One pawn up 했을 때 기물 교환을 하려고 하면은 안 좋은 점이 있어요. 뭐 이거는 뭐 나이트나, 나이트나 비숍을 뭐 앞서 나간다고 해도 해당되는 얘기인데, 기물 교환을 무지성으로, 기물 교환을 무지성으로 하면 안 좋은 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 전략적으로 좋지가 않고, 두 번째는 이제 순항비. 요 전략적으로 안 좋다라는 말은 무엇이냐면은 어, 좋은 비숍, 나쁜 비숍, 그리고 또 뭐 나이트 전초기지 뭐 요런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기물 교환을 무지성으로 하려고 한다면, one pawn up이라고 해서 기물 교환을 무지성으로 하려고 한다면 내 좋은 비숍을 버리고 상대방의 나쁜 비숍을 없애줄 수도 있고, 굉장히 좋은 나이트를 가지고 상대방의 안 좋은 비숍과 교환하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지성으로 기물 교환을 하는 것은 조-, 전략적으로 좋지 않다. 그리고 또 순항비 측면에서도 좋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 하나 예로 들어보자면, 내가 만약에 나이트로, 나이트로 비숍을 잡았다고 쳐봅시다. 나이트로 비숍을 잡았다. 나이트로 비숍을 잡았다. 상대방은 요 비숍을 나이트로 비숍을 잡았을 때 상대방이 뭐 나이트나 비숍으로 다시 되잡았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제 제 차례인 거죠. 제 차례인데 나이트는 사라졌어요. 나이트는 사라지고 원래 있던 나이트 사라지고 비숍도 사라졌지만 상대방의 이 되잡는, 다시 되잡은 기물의 전개가, 전개가 앞서기 시작하죠. 좀 더 좋은 위치로 올 수가 있다.
내가 잡은 나이트 상대방 비숍 없어졌지만 다시 되잡으면서 상대방의 기물이 좀 더 중앙 쪽으로 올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순항비 측면에서나 전략적인 측면에서 기물 교환을 무지성으로 하는 것은 좋지 않아요. 거기다가 또 one pawn up, 그렇기 때문에 one pawn up을 했을 때의 마인드는 one pawn up이라는 것을 잊어라. 내가 one pawn up이라는 것을 잊고 그냥 반반이다 요런 상태에서 게임을 하는 것이 좋아요. 왜냐하면 상대방은 one pawn down이기 때문에 상대방은 아주 공격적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요 공격적으로 나오는 것을 아주 침착하게 맞받아 쳐야겠죠. 그리고 또 심리적으로 봤을 때 one pawn up이었다가 다시 반반, 상대방이 one pawn, one pawn을 다시 찾았다. 그래서 반반 됐다. 반반 됐다라고 하면은 이제 심리적으로 좀, 어, 기세가 꺾이게, 꺾이게 되는 거죠. 여타 다른 스포츠처럼 이기고 있다가 갑자기 반반이 되면 다시 좀 기세, 기세 측면에서 이기고 있었던 치, 보통 이기고 있었던 팀이 지게 되는 그런 경우가, 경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 것처럼, 어, one pawn up이더라도 그냥 처음 시작하는 마음으로 조심히 플레이를 해야 된다. 여기서 상대방이 이렇게 비숍을 꺼냈고, 요 비숍이 꺼끌꺼끌 하니까 어떻게 할지 빨리 정해라. 잡던지 비숍을 잡던지 정해라. 상대방이 뺐고, 빼면 퀸사이드 확장 공짜로 했고, 그리고 이제 상대방은 castling을 앞두고 있으니까 빨리 castling을 따라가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폰 올리고 castling하고 castling 준비하고, 그리고 상대방 비숍도 마저 전개하고 이제 castling 따라가는 모습. 근데 여기서 상대방이 이제 공격적으로 one pawn down이니까 공격적으로 이렇게 F폰을 이렇게 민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들었던 생각이, 어차피 비숍이 여기로 이쪽으로 전개할 거기는 한데 요 나이트부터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겠죠? 공격을 받고 있으니까 또 요 나이트도 처리해야 되고, 그래서 먼저 나이트로 나이트를 잡았습니다. 요때 폰으로 나이트를 잡는다면 폰으로 잡는다면 나이트가 비숍 잡으면서 이제 쌍비숍 이점인 거고, 요때 비숍으로 잡는다면 비숍으로 나이트를 잡는다면 실전처럼 나이트를 잡는다면 나이트가 돌아가면서 요 비숍을 공격하는 거죠. 물론 퀸으로 되잡을 수 있겠지만은 어, 쌍비숍 이점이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그것대로 이득이다. 잡으면 퀸이 전개되지만 쌍비숍 이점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거대로 이, 이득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상대방이 다시 뒤로 돌아간 모습. 지금 요 상태에서 백 차례인데 아까의 경우랑 다시 비교를 해보면 요때도 백 차례죠.
근데 이제 교환되고 나니까 나이트랑 비숍이 요 자리에 있고, 다시 아까 상황을 보면 나이트랑 비숍 요 자리에 있는데 요 나이트랑 이제 요 나이트랑 요 나이트가 사라지게 된 거죠. 근데 요 나이트는 요 자리에 잘 있고 요 나이트는 폰의 공격을 받아서 어찌됐건 어딘가를 떠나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요렇게 교환을 하게 됨으로써 더 이상 여기에 있는 나이트를 움직이지 않아도 된다. 요 자리에 있던 나이트에 요, 요 자리에 있던 나이트를 움직이는 데에 수소문을 하지 않아도 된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중앙을 정리하면서 이득을 본 모습이고, 이제 마저 중앙, 중앙을 차지해주고 상대방도 나이트 전개 했을 때 이제 여기서 주의, 주의점, 주의로 볼 점이, 주의 깊게 볼 점이 지금 여기 비 세븐 칸이 좀 약하다라는 것이 눈에 들어와야 됩니다. 비 세븐 칸이 약하다. 나중에 요렇게 비숍을 쓸 수 있겠죠? 상대방이 일단 백차례인데 요, 요 비숍이 일단 갈 곳이 없으니까 비숍마저 전개해주고 상대방이 요런 식으로 어, 퀸사이드를 좀 공격해 왔어요. 그치만 여기에서 요거에 반응할 게 아니라 먼저, 먼저 내 기물부터 좋은 자리에 차지해 놓고 요렇게 공격을 하니까 이제 요걸 먹을 수가 없죠. 잡고 먹어도 이제 요렇게 룩을 먹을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상대방이 이렇게 올린 모습, 폰이 요렇게 돼 있으니까는 이제 요 비숍의 활동성이 좀 줄어드는데, 요때 상대방이 씨 식스 올렸을 때, 씨 식스 올렸을 때 들어야 되는 생각은 바로 뭐냐면, 아, B, 비 식스 칸, 바로 여기, 여기가 이제 약해지겠구나. 여기가 약해진다 라는 생각이 바로 들어야 됩니다. 상대방이 씨 폰 올렸을 때 여기 약, 양쪽 칸이 약해진다라는 걸, 어, 느껴야 되고 바로 그렇기 때문에 나이트가 뛰어가면서 이쪽 칸을 위협을 하죠. 잡으면서 퀸이 잡으면 상대방 쌍비숍이 사라지니까 일단 상대가 이런 식으로 잡았고, 다시 잡았을 때 나이트 여기 좋은 자리로 전개하고, 요때 원래 계획은 비숍을 잡는 거였지만 비숍을 잡고 퀸이 오면 퀸이 전개되면서 요 비포 칸을 괴롭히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나이트가 요 자리로 뛰었습니다. 요 자리로 뛰면 좋은 점이 무엇이냐? 비숍을 공격하고 또 요쪽 폰까지 공격하죠. 더블 어택인 거. 요 요 비숍을 잡으면, 요 비숍을 잡으면 이제 나만 밝은 비숍을 쓸 수 있으니까 굉장한 이점이고, 또 요 폰을 잡으면 또 그것대로 이점인 부분이죠. 그래서 요 폰을 지킬 겸, 요, 요 폰도 지키고 밝은 비숍을 지킬 겸 비숍이 뒤로 간다면, 그러면 이제 룩으로 그냥 룩을 잡을 수가 있죠. 퀸의 지원을 받지 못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은, 상대방은 여기서 네, 왔을 때, 네, 왔을 때 그냥 요 나이트를 잡는 선택을 했어요. 그럼 요 상황에서 폰 구조를 보면 요렇게 백은 아주 예쁘게 이제 폰, 폰이 다 연결이 돼 있고 상대방은 폰이 좀 나눠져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제 비 세븐 폰이 이제 뒤처진 폰으로 계속 약점이 되겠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비 세븐 폰이 약점이니까 요 비 세븐을 공략을 하면서 비 세븐을 어떻게든 공략을 하면서 또 다른 쪽에도 약점을 만들어야겠다라는 걸 염두에 두고 있어야 돼요. 상대방이 기물을 교환하자고 이렇게 왔고, 근데 이제 그냥 퀸 올라가면서 룩도 링크 시켜주고 상대방도 룩 링크 시켜주고 이제 비숍이 요런 식으로 갈 계획인 거죠. 어두운 비숍이 지금 폰 체인에 갇혀 있으니까 요런 식으로 해서 뭐 어떻게든 바깥으로 꺼내겠다라는 뜻이고, 이때 상대방이 퀸으로 요 자리에 왔는데 요 자리에 온 것은 왜냐하면 이제 퀸의 도움을 받아서 비숍이 와가지고 이렇게 skewer를 걸겠다. 퀸이 피해도 룩이 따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룩을 치워준 모습. 룩을 치우면서 이제 비 세븐 폰까지 템포로 얻어가죠. 상대방이 비숍을 잡으니까 퀸이 올라가면서 상대방이 비숍을 잡으니까 퀸 위치가 좀 더 좋아진 모습. 아까 기물 교환이 안 좋은 점, 기물 교환을 먼저 하면 안 좋은 점이 딱 나오게 되는 거죠. 이때 나이트가 오고, 나이트 오니까 이제, 이제 비숍을 폰 바깥으로 꺼내려고 하니까 쉽게 꺼내지 못하게 퀸이 막아주는 모습. 그러니까 어 이제 나이트 포크도 있고 나이트 포크도 있는데 비숍이 뭐 이런 식으로 떠나면 바로 포크가 들어오겠죠. 지금 당장은 비숍이 지켜주고 있으니까 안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퀸을 여기로 올렸죠. 올리면서 비숍이 올 수 있도록. 그랬더니 상대방이 G폰까지 올린 모습이에요. 그래서 퀸이 가면서 퀸이 가면서 이제 교환을 해라. 교환을 해라. 교환을 안 하면 요 폰이 바로 뜯기게 되는 거니까 상대방이 교환을 할 수밖에 없고, 또 여기에서 기물 교환에서 좀 이득을 받죠. 내 비숍은 어차피 이쪽으로 갈 건데 상대방이 잡아주면서 이렇게 간 모습. 상대방이 교환을 했고, 또 여기서 또 기물 교환이, 기물 교환에 또 이득을 받죠. 지금 상대방이 잡아주면서, 잡아주면서 여기에 있던 룩과 여기에 있던 룩이 교환되는 느낌. 상대방은 open file에 있던 룩이고 여기에 있던 룩은 semi open file에 있던 룩인데 이제 백만 open file을 차지하게 된 모습. 위협을 왔을 때, 이런 식으로 위협을 왔을 때 그냥 비숍을 빼기에는 아쉬우니까는 체크를 넣고 킹이 빠질 때 체크 넣으면서 이렇게 템포 이득, 약간 짜잘한 디테일. 여기에서 그냥 빠지면, 그냥 빠지면 아쉬우니까 체크를 넣고 킹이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을 때 어차피 빠질 거 체크 넣으면서 빠지면 지금 룩이 이쪽으로 공짜로 온 느낌이죠. 네. 그래서 이제 킹, 킹 좀 더 활동적으로 해주고, 이제 룩이 계속 요 자리에 있으니까 요 룩은 계속 수비적인 역할을 밖에 할 수가 없는 거고, 요 비숍도 굉장히 액티브하죠. 요런 식으로 왔을 때, 요런 식으로 왔을 때 지금 one pawn up인 상태이기 때문에 어, 엔드게임으로 가면 갈수록 유리하다 라는 거. 어, one pawn up이더라도 보통 one pawn up이더라도 엔드게임에서 엔진상으로는 반반이다 라고 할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은 사람은 최선의 수를 둘 수 없기 때문에 사실상 반반이 아니다. 심리적으로나 어떤 사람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반반이 아니다. 오늘 있었던 경기, 어, 사월 구일 오늘 있었던 경, 경기 도전자 결정전에서 아바소프 대 구케시 D의 경기가 있었는데, 아바소프는 퀸 하나에 폰 있었고 구케시 D는 퀸 하나에 two pawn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요것도 엔진상으로는 이제 반반이다, 무승부다 라고 하고 있었는데, 어, 그 이런 그랜드 마스터도 요 반반을 지키지 못하고 one pawn up인 구케시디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one pawn up은 endgame으로 들어가면은 상당히 세다. 근데 아까 one pawn up인 것을 잊으라, 잊으라고 하지 않았느냐 라고 하는 거는 one pawn up이라고 해서 게임을 느슨하게 하지 말아라 라는 뜻이었어요. 이제 이게 one pawn up이 endgame으로 들어가게 되면 심리적으로나 어, 기물 점수로나 상당히 이득이다 라는 점. 그래서 이제 요쪽 이제 약점이 두 개가 돼버렸죠. 원래는 하나만 있었는데 약점이 두 개가 된 모습. 요렇게 돼서는 상대방이 잡고 나서는 이제 이기는 엔드게임으로 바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게임이 끝나게 됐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어, 하나 좀 더 좋은 수가 있었다. 바로 여기에서 요 장면에서 좀 더 좋은 수가 있었습니다. 전략적으로 좀 더 좋은 수가 있었다. 지금 백의 상황을 보면은 어, 어두운 비숍은 어두운 비숍이 갇혔죠. 어두운 비숍이 갇혔습니다. 폰 체인에 의해서. 그리고 또 밝은 비숍은 밝은 비숍은 조금 따가운 상황. 상대방의 요 폰이 좀 따갑죠. 따갑기 때문에 요 비숍이 활동성을 잃어버린 상황. 그리고 또 나이트는 나이트는 지금 딱히 갈 곳이 없어요. 나이트가 갈 곳이 없다. 여기도 못 가고 여기도 못 가고 여기는 모퉁이고 여기도 폰 때문에 못 가고 뒤로 가기는 아쉽고 갈 곳이 없어요. 요 세 가지 문제점을 한 번에 해결하는 수가 있었습니다. 실전에서는 이런 식으로 갔지만 한 번에 해결하는 수, 한 번에 해결하는 수는 바로 디 파이브였다. 단순히 비숍이 뒤로 갈 수는 없습니다. 잡고 잡고 잡으면은 또 폰을 하나 이득을 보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는 없고 올라갔을 때 잡을 수밖에 없죠. 이때 나이트 올라가면 나이트 갈 곳 없는 나이트 전개했죠. 전개했고 요 밝은 비숍이 요 폰 때문에 따가웠는데 여기 여기 요 자리에 있던 폰이 사라지면서 요 비 세븐 폰 약점이 노출이 된, 된 모습이고 또 어두운 비숍이 폰 체인에 갇혔었는데 폰을 밀면서 폰을 밀면서 어두운 비숍이 시원하게 상대방 킹 앞에 폰을 노려주는 모습. 그렇기 때문에 요 상황에서는 어, 여러 가지 이유로 여러 가지 이유로 디 파이브가 훨씬 더 좋았다 라고 합니다. 하지만 경기에서는 요렇게 나이트로 요렇게 가는 걸 선택을 했었는데 요렇게 디 파이브가 더 좋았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